가다가 길 가다가 홍시를 만났습니다. 홍시를 파네요, 이 집에서. 뭐 한 킬로에 만 오천 동이랍니다. 그럼 칠백오십 원. 이 킬로 달라 했습니다. 우리 누구 좋아, 홍시 좋아하시는 지인이 있어가지고 이 킬로 사갑니다. 너무 좋죠? 대봉감처럼 생겼죠? 이 집, 이 카페의 이름은 머이랑탕이라고 떠도는 구름이랍니다. 방황하는 구름이랍니다. 카페가 조용하고 여기 한적해가지고 또 좋네요. 여기 안에 이 집은 홈스테이도 한답니다. 좀 많이 프로방스하네요. 시골에. 시골에 어디 조용한 정취를 느끼고자 할 때는 이 집 괜찮겠습니다. 재미있네요. 세상 조용하다. 로즈마리도 있고 로즈마리가 있네요. 로즈마리. 여기는 장미밭이네요. 장미밭인데 여기 홈스테이 하는 집 귀엽네요. 장미가 피어있고, 아이고 예쁜 꽃도 피었다. 코기가 반기네, 코기가. 이 집은 진짜 예쁜 집이 있어서 찾아왔는데, 오, 오, 어, 예뻐라 댕댕이. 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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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 아이고, 잘 해놨네 여기. 내 스타일인데. 아, <laughs> 예뻐라. 이, 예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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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 엄마. <laughs> 아이고, 난리 났네. 어우.